네, 민원 접수를 위해 구청이나 주민센터를 찾게 되면 작성해야 할 서류가 많죠. 또 서류마다 양식이 달라 작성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하는데요.
성동구에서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자동 민원서식 작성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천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만약 잃어버린 주민등록증을 재발급받기 위해 구청을 찾았다면 가장 먼저 서류를 작성해야 합니다. 빼곡히 적힌 민원 서식에 맞춰 인적 사항을 적어 내려가다 보면 서류 작성에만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또 수기로 작성해야 하다 보니 문서 양식이 복잡한 경우 입력 오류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번거롭고 복잡한 민원 서류 작성을 자동으로 해결해주는 민원 서식 작성 시스템이 성동구에 도입됐습니다.
여러 가지 오탈자도 생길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 개인 정보에 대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기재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편함이 되게 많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자동 연계하는 시스템을 활용해서 민원 서식을 작성하는 데 더 편리를 도모하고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민원 서식 작성 시스템은 키오스크 형태로 설치됐습니다. 원하는 민원 업무를 선택한 뒤 간단한 본인 인증 과정을 거치면 서류 작성이 시작됩니다. 공공 데이터로 개인정보 항목이 자동으로 기재되는 만큼 별도의 서류 작성이 필요 없습니다. 현재 전입신고와 복지대상자 요금 감면 신청 등 열다섯 가지 민원 서식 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장애인들의 이용을 돕기 위한 점자 모듈과 수어 동영상도 제공됩니다.
또 높낮이를 조절해서 장애인분들이 휠체어를 타고도 사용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어 동영상이 있고 또 음성으로도 저 민원 서식을 작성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르신이나 장애인들 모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 민원 서식 작성 시스템은 구청 민원실과 네 개 주민센터에 시범 설치됐습니다. 성동구는 올해 십일월까지 시스템을 고도화시켜 열일곱 개 동으로 확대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